네, 주원입니다. 자, 제가 아직 어 그거 삐약티비 계정이 안 가서 지금 제가 형아폰으로 혼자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잼그램 독버섯 탐정이랑 쇼다운 단단한 울타리, 브롤볼 고, 곧바로 골대로 시즌 팩토리 올리브 나무까지랑 파워플레이 브롤볼 핀볼 드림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는 또 잼그램을 해볼게요. 음, 무슨 브롤 할까? 음, 첫 판은 골랐습니다. 진 해볼게요, 진. 어떤 사람을 만날까? 아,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어, 쟤네 덱 좀 센 것 같은데? 아, 확! 어우, 미스터 B 짜증나. 그러고 보니 우리 팀 나니랑 상계리네. 와우. 아, 내 걸로 했으면은 스프라우트도 할 수 있었을 텐데. 아, 왜 무빙이 안 되지? 아까 전에 형이랑 할 때 완전 잘 됐는데. 아우, 진짜. 왜 나, 나 왜 때마다 죽는 거야? 내가 못하는 건가? 우리 팀 왜 이렇게 에이아이 같은, 에이아이 같지? 에이아이 맞나? 모르겠네. 어쨌든 보 죽여야 돼, 보. 어, 아니, 왜 계속 저기서 대기 타고 있는데. 야, 나처럼 얘네들 움직여 좀! 이렇게! 아니야, 나 거기 숨어서 뭐하니? 왜 인제 나와, 이 난이야? 아휴. 아우, 첫판 졌어요. 우리 팀들 너무 못했습니다. 어, 아까 전에만 해도 잘했었는데.
이번엔 솔로 할까요? 듀오 할까요? 솔로 할게요. 솔로, 솔로, 엘프리모 할게요. 이번에 어떤 상대를 만날지 센터 가야겠다. 어, 셀리. 하고지요. 아빠는 이제 축하리다. 프리모. 프리모. 어? 살려주세요! 아! 이건 너무 어이없으니까 한 판만 더 할게요. 아우, 진짜 어이없네. 다이너가 이번 절 안 봐줬어요. 어. 이번엔 일 등 하자, 제발. 케이센터 혼자 왔다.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야! 어, 컨트롤 좋았다. 어.